몽이 손, 손, 이쪽 발. 아이고 예뻐. <laughs> 아니야, 손. 아 예뻐. 몽아. 메이크업 괜찮나요? 머리 약간 부시시한 웨이브와 물결을 섞은 머리고요. 메이크업은 제가 인스타 보고 너무 예뻐서 가져간 사진이 있거든요. 그대로 했습니다.
네.
메이크업 끝나고 왜 여기에 있냐면
가은이랑 이제 다른 메이크업샵을 잡았어요. 메이크업샵 서로 받고 만나서 차 빌려서 이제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가은이가 앞타임이 좀 delay가 돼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또 단수를 해야 돼가지고 카페 들어가서 커피 시켜서 기다릴 수도 없고.
그냥 이렇게 혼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꿔 빨리 와! 가은. <laughs> 피곤해 보이시는데요? 아, 너무 졸려요. 목마르고 졸리죠?
목말라 뒤지겠어요.
<laughs> 화이팅!
유.
아니, 보이는 거 봐.
아니다. 시작. 아니, 진짜. 유, 리. 바프 찍으러 왔어요. 제 차례거든요.
섹시해.
거의 영화.
이뻐. 야, 진짜 얘 영상 되게 이쁘게 나온다.
골반 더 눌러주고. 그렇지.
너무 예쁘다.
네, 좋아요. 그렇지. 오케이.
어떻게 해야 돼, 자세를?
지금 좋아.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이렇게 총, 아니 그 백 다운은 아니고요. 그렇지, 이렇게.
아우, 허벅지 개 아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웃어. 야! 그래. 야, 너 복근은 좋으니까 포즈만. 좋아, 좋아.
기지개 피는 거 많이 해, 기지개 피는 거. 그치.
야, 좋아.
이런 거.
지금, 야, 복근 왜 이렇게 좋아요?
그치. Good. 해. 해. Good. 그렇지. 러프하게. 좋아. Good. 아, 너무 웃겨.
야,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자, 잘하고 자기. 복근은 지금 완벽해. 표정. 표정. 와! 그래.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웃는 거 많이 해줘. 가죽미 있게. 오케이. Good. 좀만 천천히.
어떡해. 너무 이쁘게 잘 나온다. 이거 봐.
와.
어깨 좀 세워줘.
이쁘지? 너도 춤출 수 있냐?
근데 나도 머리 꽂는 건 있거든. 이거 이쁘다.
가은아, 역도. 얼굴, 얼굴. 예뻐.
아, 좋아. 그렇지. 그렇게 어깨를 써야 돼. 그치. 그치. Good. 과즙 있게 해봐. 과즙 있게. 그치. 그치야. 그치. Good.
이쁘다.
에이, 좋다. 그렇지. 발 두 개 다 들어요.
야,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 찍어야 돼.
그렇지. 어깨를 이렇게 잘 써야 돼. 어깨를 이렇게 닫으면 더 드라마틱해.
진짜 화질 저렇게 해다니.
아, 좋다.
그래, 찍어야지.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온다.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이거네, 이거. 가자, 이거.
이거 말이야.
누워, 누워, 누워야 돼.
와, 이거 도끼 뭐야?
눈에 힘 풀어, 눈에 힘 풀어. Good. 예. 좋아. 엉덩이 닫아라, 엉덩이. 그치. Good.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진짜 좋아.
와, 와, 너무 섹시해. 와, 너무 예뻐.
포즈 하나 하고 싶은 게 없을까요?
네.
저도 서서 하나 찍고 싶은데.
서서?
네. 와.
아니, 여기서 쓸 거야. 일로 가. 여기 딱 정면 찍어.
와. 아유, 건강하고 지금 예쁘다. 지금 깨끗해. 와.
그치. 쫙 당겨, 쫙. 이쁘다.
와, 이뻐.
웃어봐. 청량감 있게, 청량감 있게.
야, 청량이 지금 딱 좋아.
나 사랑해.
고생하셨습니다.
나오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작가님.
고생하셨습니다. 완전 조그만 거.
여러분, 거의 한 달 만에 초콜릿.
아, 너무 맛있다. 가연이 나온다. 두 개 먹었어?
응, 두 개째. 18, 5, 8, 9, 8, 19, 20. 빵댕이. 가연이 펌핑하는 동안 저는 초콜릿 언박싱을 해볼게요.
와.
땡기네? 알뱅이.
이렇게 키캣을 헤어템 먹었습니다. 아, 나 오트밀 먹어도 되나?
우리 지금 막 먹고 있어.
갑자기 끝난 것도 아닌데 이거 끝나고 먹었다 그래.
아니, 선생님 먹어도 된대.
진짜?
응. 이거 하나 먹어.
우리 오늘 데뷔했어요.
네.
그리고 오늘 탈퇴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언제 모이냐면요.
다이어트 안 해요.
이제 맛있는 거 먹고, 네, <laughs> 이제.
다시 돌아올게요.
우리 오늘 스토리 난리 나겠네.
추워.
알지?
감기 걸릴 것 같아.
와, 너무 맛있어.
하다가 감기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울고 있어. 짠! 여러분, 저희는 이제 마지막 컨셉인 단체샷을 찍겠습니다. 다른 색깔을 맞추고 이렇게 또 추리닝 맞추고 조던.
짜잔.
짜란! 내려와 주세요.
아, 추워.
아, 돈이 없어, 안 해.
아, 지금 좋은데? 지금 그치? 네, 갈게.
아, 이거 뭐야? 다르게 돼 있잖아.
아, 이게 내가 뭘 찍은 건지 모르겠네.
여기 여기 다 같이 뒤로 등. 그렇지. 그 동생 안 보고 앞으로 가요.
왜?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왜? 누가요?
그만 움직여, 가운데가.
가운데 언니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렇지. Good.
좋아요, 지금. 그렇지.
갈게. 편하게 그냥. 그치. Good.
저희 끝났습니다. 끝. 끝. 작가님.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는 이제 도연이랑 가은이랑
와,
출발해요.
예.
저희가 지금 6시부터 지금 단수 단식을 지금 24시간 했거든요.
네.
지금 짠합시다.
짠.
짠! 와, 나 진짜 바닐라 라떼를 2달 만에 먹어.
나도 한 입만.
와, 개맛있다.
너무 맛있어. 나 행복해. 안전운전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까빠.
삼겹살 먹으러 갈 거야!
아!